307번 봅시다. 1, 마이너스 2와 x 마이너스 2y 마이너스 4 플러스 k 2x 플러스 y는 0 사이의 거리를 fk라고 할 때 fk의 최대값을 구하시오. 자, 그러면 이 문제는 k에 관계없이 지나는 점을 찾아요. 자, k에 관계없이 지나는 점. 자, 그러면 x 마이너스 2y 마이너스 4는 0이 돼야 되고 2x 플러스 y는 0이 돼야 되지. 그러면 x 마이너스 2y는 4가 되니까, 자, 여기 2x 플러스 y는 0 하고 연립방정식을 풀어야 돼. 그러면 이쪽에 2를 곱해요. 그러면 4x 플러스 2y는 0이 되지. 그래서 더하면 5x는 4. 그래서 x는 5분의 4. X에 5분의 4를 대입하면은 5분의 8 나오니까 y는 마이너스 5분의 8 이렇게 됩니다. 그러면 이 직선은 어떤 직선이냐면 5분의 4, 마이너스 5분의 8을 5분의 4, 마이너스 5분의 8. 자, 이 점을 항상 지나는 직선이야. 그리고 지금 우리 보고 1, 마이너스 2에서 이 점을 항상 지나는 그 직선들 중에서 거리의 최대값을 구해달라. 이런 얘기예요. 그러면 여기 이 점을 지나는 직선들 중에서 1, 마이너스에서 거리가 최대인 직선은 바로 이 두 점을 있는 이 두 점 사이 거리가 최대가 되고 그 직선은 바로 이 두 점을 잇는 선분의 수직인 직선이어야 합니다. 나머지는 이 직선보다는 거리가 더 가까워요. 그래서 우리는 이제 이 5분의 4, 마이너스 5분의 8과 1, 마이너스 2 사이 거리를 계산을 해주면 되는 거야. 그게 거리의 최대값입니다. 그러면 루트 x끼리 빼서 제곱하면은 5분의 1의 제곱, y끼리 빼서 제곱하면 이게 마이너스 5분의 10이니까 빼면은 5분의 2가 됩니다. 그래서 5분의 2의 제곱. 그러면 루트 25분의 1 더하기 4니까 5 이렇게 되겠죠. 그래서 5분의 루트 5 이렇게 답이 나옵니다.